야, 이거 하이브리드 맞냐? 야, 씨. 야, 이거 뭐야, 이 차. 이 정도면 이제 BMW SUV 디젤 살 필요 없는데? 이거였어, 이거. 야, 이건 진짜 사고 싶다.
Won't you take me
아, 내가 이래서 BMW 좋아해, 진짜. 이래서.
We can be alone. Won't you take me home? Give me wings to fly. We can run away. Castle in the sky. Won't you take me home and give me wings to fly? We can be alone in the castle in the sky. We can run away and leave this world behind. Please just take me home to a castle in the sky. Castle in the sky. Castle in the sky. Won't you take me home?
바로 BMW X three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바로 삼공이 모델. 일반 X three 모델과 어떻게 다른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전면부 같은 경우는 거의 동일합니다. G바디 X three 전면부 모습은 이쁜 것 같아요. 정말 딱 적당한 kidney 그릴과 함께 디알엘 자체가 어느 정도 에스유브이다운 그런 포스를 느껴주기에는 충분한 그런 요소들로 보여지고 있는데, X라인과 M 스포츠 패키지 범퍼가 적용됐냐 안 됐냐에 따라서 그 차이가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아, 확실히 비엠더블유는 원래 M이지 않습니까? 그죠? M. 그리고 이제 십구 인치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십구 인치. 그리고 M 스포츠 패키지다운 캘리퍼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 부분이 바로 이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상징하는 모습입니다. 운전석 쪽 앞쪽 휀다 쪽에 보시면은 전기 충전하는 곳이 이렇게 있고요. 리어 쪽도 똑같습니다. 원형 듀얼 머플러가 적용되고요. 여기 보시면은 삼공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삼공이. 아, 이거 특히 이제 데일리 카로 에스유브이를 타기에는 특히 흰색이 제일 갑이긴 해요. 흰색이 제일 관리도 쉽고 그러다 보니까, 아, 근데 확실히 차는 이쁩니다, 진짜. 자, 트렁크를 한번 보게 되면 또 이 녀석은 에스유브이지 않습니까? 에스유브이는 트렁크 적재 용량이 가장 또 중요한 부분인데 거의 동일합니다.
일반 엑스쓰리 내연기관 차량과 사이즈는 거의 동일해요. 사이즈는 동일하고 바닥 쪽에 전기 배터리가 장착되어 있다 보니까 이쪽 부분이 좀 높아진 부분이 있고, 아래쪽 커버를 보시게 되면은 그냥 아주 작은 수납 공간만 존재합니다. 이건 이제 비엠더블유 i 월박스 충전기를 보여주고 있고요. 뭐 다른 부분은 딱히 그렇게 눈에 띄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이 열 폴딩 버튼이 여기 있고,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어, 트렁크 공간 자체는 뭐 엄청 넓은, 그러니까, 어, 차 외형 사이즈에 딱 봤을 때, 그런 이미지를 봤을 때는 정말 더 넓을 것 같은 느낌을 주지만 중형 에스유브이다운 그냥 그 정도의 사이즈를 보여주고요. 당연히 전동식 트렁크, 이 전동식 트렁크 닫힌 느낌이 살짝 경박스럽게 닫혀요. <laughs> 주유구 버튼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꼭 누르고 있으면요, 자, 이걸 한 번만 누르면 안 돼요. 이렇게 꼭 누르고 있으면은, 자, 보세요. 연료 탱크 준비 상태를 갖추는 중이라고 뜹니다. 계속 누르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주유할 수 있습니다 하면 떼면 됩니다. 그러고 나서 저 버튼을 누르고 저 메시지가 클러스터에 떠야만 주유구를 열 수 있는 그런 형태로 갖춰져 있어요. 이 부분은 상당히 좀 특이한 부분입니다. 자, 클러스터가 바뀌었죠. 클러스터 그래픽 자체가 이십 년형으로 들어오면서 최신의 클러스터 그래픽으로 변했고요. 뭐 실내는 동일합니다, 엑스쓰리와. 하지만 뭐 가장 또 큰 차이점이 있다고 하면은 바로 하이브리드 모델 같은 경우는 이쪽에 eDrive라는 버튼이 하나 더 나오게 됩니다. 파노라마 선루프는 무진장 커요. 무진장. 이 열 공간 같은 경우는 딱 솔직히 좀 이 열 탑승할 때 좀 아쉬운 점이 좀 좁아요. 그러니까 물론 아이들이나 자녀들 탈 때는 크게 상관이 없지만 성인 남성, 여성분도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성인 남성이 타기에는 요 부분이 조금 이렇게 튀어나와 있고, 그렇죠? 또 이 입구, 이 열로 가는 공간 입구 자체가 너무 좁다는 게 좀 아쉽습니다. 자, 저는 이 열로 왔습니다. 이 열로 왔는데 와, 개방감 장난 아닙니다. 개방감. 와, 개방감이 엄청나죠, 진짜. 이 맛에 에스유브이 타는. <laughs> 자, 보시면 legroom 상당히 괜찮습니다. 지금 일 열 같은 경우는 제 키로 세팅되어 있어요. 제 키 다들 아시죠? 백팔십사 센티미터. <laughs> 자, 성인 남성, 백팔십 넘는 성인 남성이 앉아도, 어, 아주 좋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 녀석도 등받이 각도도 조절되다 보니까, 어, 좋습니다. 편안합니다. 근데 이제 시트 포지션 자체가 일 열보다는 상당히 높아요. 아무래도 이 녀석은 밑에 쪽에 전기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다 보니까 조금은 시트 포지션이 높은 느낌이 들지만 그래도, 어, 안락하네요. 뭐 헤드룸 공간도 너무나 좋죠. 그죠? 엑스포가 가질 수 없는 엑스쓰리만의 이 열의 이런 편안함입니다. 이 열 공조, 열선 시트 있고요. 그 다음에 스마트폰 무선 충전할 수 있는 C타입, 유에스비 C타입이 존재하고 송풍구가 존재합니다. 송풍구는 약간 재질이 그냥 일반적인 그냥 고급스러운 느낌은 없고요. 실내와 인테리어는 이 정도로 마무리할게요. 왜냐면 이 녀석은 정말 powertrain이 대박인 녀석이니까. 솔직히 딱 봤을 때 전체적인 외형, 디자인, 실내, 공간 모든 면을 봤을 때 비엠더블유답고 비엠더블유에서도 충분히 패밀리 목적성을 갖춘 그런 에스유브이다. 아주 아빠들의 드림 카라고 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저와 함께 이 녀석 BMW X3 xDrive 삼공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주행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렬로 가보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이 BMW X3 xDrive 삼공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에 대해서 한번 주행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까 합니다. BMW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 같은 경우는 얼마 전에 제가 올해 초에 이제 오삼공이 모델을 시승을 하면서 정말 아, 아주 큰 만족감을 보여줬었는데요. 근데 제가 거기서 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오삼공이 모델에서는 일반 럭셔리 차량을 이제 제가 탔었는데 살짝 좀 스포츠성에 관련된 아쉬움이 조금은 있었어요. 살짝. 제가 그때 이제 오삼공이에서 느꼈었던 아쉬웠던 부분들 X3 삼공이에서 많이 해소를 시켜주는 그런 모습인데요. 자, 지금서부터 한번 이제 이 녀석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뭔지는 다 아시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어, 그러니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쉽게 얘기해서 하이브리드에서 좀 더 진화한 형태입니다. 포지션 자체가 순수 전기차와 일반 하이브리드 차량의 딱 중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BMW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어떤 매력이 있나? 근데 정말 다양한 매력이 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저는 이 녀석이 갖고 있는 퍼포먼스가 정말 다양하다, 매력이 다양하다, 이렇게 좀 평가를 하고 싶은데, BMW 하면 xDrive 하면 사륜구동, 그죠? 네, 뭐 지포 차량에는 이제 S드라이브라고 적혀 있고, 이제 eDrive, 뭐 E라는 약자는 다 아시지 않습니까? 일렉트로닉, 그러니까 이제 전기, 좀 친환경적인 그런 이미지, 그런 키워드를 말하는 건데, 자, 보면은 eDrive에서는 이제 BMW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 같은 경우는 eDrive 모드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세 가지. 그 세 가지가 뭐 있냐면 auto eDrive 모드, 그 다음에 Max eDrive 모드, 그 다음에 배터리 컨트롤 모드가 있습니다. 일상과 함께 비유를 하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몇 가지를 조건을 가정할게요. 도심에 살아요. 출퇴근 거리가 어, 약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봅니다. 왕복 육십이라고 보시면 돼요. 왕복 육십. 자, 일단 금요일날 출근합니다. 근데 이미 배터리가 충전이 다 돼 있어요. 아파트에 전기차 충전소가 있기 때문에 전기차 충전소에서 이 녀석 이미 배터리를 백 퍼센트 다 꼽아놓은 상태입니다. 아셨죠? 자, 그렇게 해서 일단은 출근하는데 이제 아, 이미 배터리가 뭐 다 충분히 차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Max eDrive 모드, 한마디로 순수 전기차 모드로 출근을 합니다. 자, 삼십 킬로미터예요. 간당간당하게 도착을 해요. 간당간당하게. 물론 이제 어, 배터리 소모 자체가 최대 주행거리 X3 같은 경우는 순수 전기 모드로만 했을 때 최대 삼십일 킬로미터를 주행을 할 수가 있고, 속도 제한은 백삼십오 킬로미터, 시속 백삼십오 킬로미터로 limit이 걸려 있습니다. 계기판에서는 이제 파란색 존밖에 없어요. 그 뜻은 뭐냐면 지금 저는 순수 전기 모드로 가는 중입니다. 순수 전기 모드. 순수 전기 모드를 했을 때 이렇게 가속을 해도요, 모터의 전기 모터로만 구동을 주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냥 전기차예요, 지금은 전기차. 아, 쭉 달리다가요, 이렇게 쭉 달리다가 악셀을 떼고 악셀을 뗐을 때는 자동적으로 지금 차량에서 이제 바퀴에서 회생제동이 걸리면서 배터리를 또 충전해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확실히 이제 이거는 바이크 컨트롤이 좀 중요합니다. Max eDrive 모드에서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에서 전기로만 갈 수 있는 주행 가능 거리는 당연히 짧을 수밖에 없어요. 이 녀석의 배터리 용량 자체가 십이 킬로와트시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수입 브랜드의 대부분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의 배터리 용량은 십이 킬로와트시가 대부분이에요. 그 전후로 좀 뭐 십일 점 팔도 있고 거의 십이 전후로 조금씩 바뀌는 부분이 있지만, 이게 전기차랑은 비교하시면 안 됩니다, 솔직히. 그러니까 전기차는 엔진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정말 대용량의 큰 배터리를 탈피할 수가 있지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이 특성상 당연히 앞쪽에 엔진, 가솔린 엔진과 미션이 장착이 돼야 되고, 배터리는 뒤쪽에만 장착이 되어야 하는 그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당연히 적은 용량 배터리밖에 탑재가 안 될 수밖에 없어요, 솔직히. 근데 이게 있죠. 만약에 내가 지금 전기차를 타고 있어요. 전기차를 타고 있는데 지금처럼 주행 가는 거리가 이십오 킬로미터밖에 안 남았어요. 이게 만약에 내가 진짜 지금 순수 전기차였어요. 만약에 곧 있으면 출시될 아이엑스 쓰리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이때부터 똥줄이 엄청 타는 거예요, 그죠? 지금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을 타고 있다 보니까 그래서 주행 가는 거리가 이십사 킬로미터가 남아도 전혀 부담이 없습니다. 내가 만약에 충전할 시간이 없으면 그냥 가솔린 엔진 막, 막 쓰고, 그러다가 쓰면서 배터리 충전하고, 그러다가 기름이 없으면은 주유소 가서 일 분 만에 주유를 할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이죠. 전기 모드를 했을 때 뭐 가속력 자체가 뭐 엄청 폭발적인 건 아닙니다. 그러다 답답한 정도는 아니고요. 근데 전기 모드로 했을 때, 전기 모드로 했을 때 오르막길을 올라간 건 좀 비춥니다. Max E Drive 모드로만 오르막길을 갔을 때는 약간 좀 버거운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어요. 그냥 도심에서 출퇴근하기 때문에 속도를 그렇게 막 엄청 낼 일이 없어요. 그래서 배터리를 사용하며 순수 전기차 모드, 한마디로 Max E Drive 모드로 이제 회사에 도착했습니다. 그죠? 회사에는 하필이면 그게 없습니다. 뭐가 없냐? 전기차 충전소가 없어요. 그걸 상관이 없죠. 이 녀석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순수 전기차가 아니라 가솔린 엔진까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은 퇴근을 하고 나서 이제 배터리 컨트롤 모드로 주행을 합니다. 자, 배터리 컨트롤이 뭐냐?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는 기능이에요. 배터리를 주행을 하면서. 그러니까 배터리 컨트롤 모드를 하게 되면 일반적인 사 기통 가솔린 엔진만 구동이 됩니다. 그 사 기통 가솔린 엔진에서 바퀴로 동력을 주고 더불어서 주행을 하는과 동시에 악셀레이터를 하는과 동시에 배터리까지 충전을 시켜줘요. 배터리 컨트롤 모드입니다. 제가 근데 이게 있어요. 아까 제가 Auto E Drive 모드에서 스포츠 모드를 하지 않았었습니까? 그러고 나서 Max E Drive 모드를 했을 때는 Max E Drive 모드에서는 스포츠 모드가 따로 없어요. 그냥 그 모드 하나만 있고 배터리 컨트롤 모드로 모드를 변경하니까 아까 Auto E Drive 모드에서 했었던 스포츠 모드가 그대로 적용되는 모습을 또 볼 수가 있고요. 너는 지금 배터리가 별로 없기 때문에 배터리를 충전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 모드를 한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영서부터 그냥 백까지가 하얀색이에요. 파란색이 안 돼 있죠. 그래서 이때는 이렇게 영 존, 이 차지 존을 넘어서 악셀링만 했을 때도 엔진에서 구동을 주면서 엔진에서 동시에 배터리까지 충전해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계속해서 유지가 되는 거예요. 배터리 컨트롤 모드에서 악셀링을 할 때마다 할 때마다 배터리를 충전해주는 그런 모습이 있는데, 배터리 컨트롤 모드를 했을 때는 좀 단점이 있죠. 그러니까 배터리 컨트롤 모드로만 주행을 하다 보면은 연비는 많이 낮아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기름 게이지가 정말 빨리 줄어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어느 정도 내가 잘 컨트롤을 하면서 타야 됩니다. 전기로만 주행 가능 거리가 영이라고 했을 때, 했을 때 좀 급하게 내가 어, 배터리를 좀 빨리 충전하고 싶다. 근데 내가 지금 뭐 예를 들어서 뭐 충전소 가서 그럴 시간이 없어요. 그럴 경우는 배터리 컨트롤 모드를 통해서 휘발유를 사용하면서 배터리를 충전해주는 그런 또 장점이 있다는 거는 개인적으로 만족스러운 부분인 것 같아요. 배터리 컨트롤 모드에서 악셀을 강하게 가지게 되면은, 자 보세요. 방금처럼 이렇게 이 부스터 걸릴 때는 배터리 컨트롤 모드라도 배터리에서 엔진과 함께 구동을 그런 주는 모습을 또 볼 수가 있고요. 엑스 쓰리 같은 경우는 연료 탱크가 되게 작아요. 뒤쪽에 배터리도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연료 탱크 용량을 좀 적게 할 수밖에 없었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저의 추측이 있는데, 일단 연료 탱크가 오십 리터 정도 되는데 SUV 치고 상당히 적은 편입니다. 그죠? 그래서 실제로 배터리 컨트롤 모드로만 주행을 했을 때 연료 소비량 자체가 꽤나 많아요. 자, 근데 이제 뭐 삼십 킬로미터 정도 연료 주행을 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뭐 배터리가 어느 정도 찼겠죠. 배터리가 이제 어느 정도 차면서 아, 이 정도면 됐다 싶은 거죠. 어우, 다른 차들이 막 요즘 전기차 많지 않습니까? 테슬라도 정말 많이 팔리고 다른 전기차들 때문에 충전을 못했어요. 아, 열받게, 그죠? 자, 그래서 일반 오토 하이브리드 모드로 가게 됩니다. 자, 오토 하이브리드 모드가 뭐냐? 바로 일반적인 하이브리드 모드예요. 차가 알아서, 차가 알아서 어, 지금 저속이니까 지금 그냥 배터리로만 주행이 가능해. 아니면 야, 어, 속도 좀 내는데 안 되겠어. 야, 엔진까지 가동해. 일반적인 하이브리드 차량과 동일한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여기 이게 파란색 존 있지 않습니까? 파란색 존 이십에서 사십까지. 이게 이제 지금은 현재 배터리에서 구동을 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배터리에서, 배터리에서만 구동을 주고 있고요. 뭐 악셀을 지금 좀 뗐을 때는 차지존으로 이동하면서 바퀴에 제동을 걸어주면서 회생제동이 되지 않습니까? 회생제동이 되면서 배터리 또 충전하는 그런 모습도 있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자, 저기 이제 이 부스트 모드 있지 않습니까? 이 부스트 모드. 자, 이 부스트 모드를 하게 되면요, 이렇게 해서 쫙 올라가죠. 이때가 이제 최고 출력 이백구십이 마력의 수치를 보여주는 그런 엄청난 운동 성능을 보여주는데, 이 부스트 모드를 했을 때의 그 제로백이 거의 육 점 일 초라고 보시면 돼요. 정말 빠르죠. 그러니까 실제로, 어, 이 부스트 모드가 딱 걸렸을 때, 걸렸을 때, 어, 정말 빠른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 악셀을 풀해서 했을 때 타기동 가솔린의 엔진 회전 질감이 나쁘지가 않습니다. 엄청 거치게 느껴지지 않는 그 상당히 좀 부드러운 그런 엔진의 회전 질감을 보여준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스포츠 모드를 하게 되면요, 자, 스포츠 모드를 하게 되면 auto e drive 모드에서 스포츠 모드를 하자마자 악셀을 밟게 되면은 거의 가솔린에서만 구동을 줍니다. 일단은 자, 이렇게 아, 스포츠 모드를 하게 되면 삼천 알피엠서부터 지금처럼 엔진의 배기 사운드 들립니다. 자, 보세요. 다시 한번. 야, 야, 이런 하이브리드 차량에서 이 배기 사운드까지, 이 맛입니다. 이 맛. 그러니까 이런 요소들이 정말 BMW 스포츠 디엔에이를 운전자에게 그대로 전달해주는 그런 모습인데요. 이래서 정말 너무 좋습니다. 저 개인적으로 비엠더블유가. <laughs> 참고로 엑스 쓰리 같은 경우는 승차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노면에 대한 소음 자체도 별로 없고 타이어 편평비가 두껍기 때문에 어, 꽤나 좋은 훌륭한 승차감을 보여줘요. 또한 이 녀석의 무게가 이 점 일 톤입니다. 이 점 일 톤이기 때문에 상당히 묵직한 그런 주행 느낌을 보여주는데, 내가 밟으려고 스포츠성을 느끼려고 비엠더블유를 샀지 않았습니까? BMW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에도 비엠더블유는 스포츠성을 잃지 않았어요, 정말. 자, 한번 이렇게 쫙 한번 쏘게 되면은, 자, 이 부스트 모드가 걸리면서 이 녀석은 이백구십이 마력의 최고 마력을 보여줍니다. 즉 백팔십사 마력과 전기 모터 백구 마력 합산 최고 출력이 이백구십이 마력이에요. 제로백은 육 점 일 초밖에 안 되죠. 예를 들어서 육 기통 디젤 삼십 디, 엑스 쓰리 삼십 디 모델과 제로백을 비교했을 때도 영 점 삼 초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정말 빠른 속도죠. 야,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이 드라이브 모드 세 가지 모드를 가지고 잘 효율적으로 주행을 하다 보면은 정말 이 녀석의 연비 효율성은 너무나도 좋고요. 일단은 그게 있지 않습니까? 하이브리드 모델 하면은 약간 그런 고정관념이 있으신 분들이 많아요. 하이브리드 좀 차 잘 안 나가잖아. 스포츠성 안 느껴져. 운동 성능 그딴 거 없어. 그냥 연료, 그냥 연비만 겁나 좋은 차야 라고 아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동안 만나봤던 하이브리드가 대부분 그런 차량들입니다. 하지만 비엠더블유가 보여주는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에서는 정말 스포츠성을 충분하게 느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많습니다. 야, 스포츠 모드를 했을 때 가상의 엔진, 가상의 배기 사운드 들립니다. 와, 차 정말 잘 나가죠. 그러니까 이게 제가 오삼공이 럭셔리 모델을 탔을 때는 이런 스포츠성이 많이 안 느껴졌거든요, 쉽게 얘기해서. 그러니까 그 녀석도 답답함은 없었어요, 충분히. 아, 이 정도면 그래도 어, 기대 이상이다라고 했는데, 특히 BMW 오너 입장인 제 입장에서는 약간의 좀 스포츠성이 좀 부족하지 않나 느낌이 조금 있었습니다, 오삼공이에서는. 근데 엑스 쓰리에서는 아, 진짜 특히 이 녀석이 이제 M 패키지 않습니까? 차량이 보여주는 앞범퍼가 또 M 범퍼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요소들을 봤을 때 정말 좀 달리고 싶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특히 이제 M 스포츠 패키지에 적용된 스티어링 휠을 잡아보신 분들은 분명히 아실 겁니다. 이 두툼한 그립감에 이 paddle shift에 아, 정말 대박이죠. 특히 이제 제가 시승을 했을 때 비가 정말 많이 왔었어요. 이틀 정도가. 근데 이틀 동안 제가 지금 빗길에서 좀 고속주행을 쌌을 때, 아, 그래도 상당한 아주 좋은 그립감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이제 타이어 편평비가 두껍다 보니까 하체에서 올라오는 소음이라든지 그다음에 노면의 충격 자체를 정말 많이 흡수를 해줍니다. 확실히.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면 아실 거예요. 타이어 편평비가 얇은 타이어와 두터운 타이어를 주행을 했을 때 그 차이를 여러분들 분명히 아실 겁니다. 의외로 생각보다 아, 승차감이 좋다는 거. 자, 저는 개인적으로 이십디보다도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승차감은. 풍절음이 거의 들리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터널 안에 가도요. 터널 안에 가도 왜 터널 안에 가면은 옆에 화물 트럭이 지나가면 그 좀 소리가 좀 전달되지 않습니까? 근데 외부에서 소음 차단도 상당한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좀 웃겨요. 제가 탔던 전에 시승했던 엑스쓰리라든지 엑스포 같은 경우가 그렇게 뭐 외부의 소음 자체를 정말 훌륭하게 차단해준다 그런 느낌은 많이 못 받았거든요. 근데 지금 이 차량을 타면서 더욱 그런 게 잘 느껴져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녀석이 하이브리드다 보니까 주행하는 데 있어서 정말 조용하지 않습니까? 그런 조용한 주행 상태이기 때문에 외부에서 소음 자체가 들려오는 게 좀 심하게 느껴지지 않을까라는 그런 걱정을 좀 했었는데, 아, 그 걱정은 완전히 다 그냥 빡! 진짜 이게 야, 정말 조용해요. 정말. 또한 이제 이 녀석이 회생제동이 약간 좀 들어가 있는 브레이크다 보니까 근데 처음에는 약간 좀 적응하는데 좀 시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질감은 없어요. 브레이크도 제동도 확실히 좀 잘 들어주는 그런 모습이고요. 또한 이 녀석의 사이즈 자체, 그리고 이 점 일 톤이라는 무거운 무게지만 그래도 보시면은 BMW 특유의 핸들링은 남아있습니다. 확실히. 아, 진짜 코너링 자체 너무 민첩해요. 아, 좋죠. 진짜. 롤도 확실히 그렇게 심한 편이 아닙니다. 롤도 자, 모든 부분이 고루고루 좋아요. 진짜. 아, 이거 보세요. 움직임. 아, 진짜 좋습니다. 승차 너무 편하네요. 제가 이 차량 가지고 뭐 장거리도 많이 뛰었었고 또 많이 밟기도 했었고 스포티한 주행도 많이 했었지만, 아, 정말 이 움직임만큼 정말, 아, 진짜 너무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진짜.
엑스쓰리 삼공이 모델 같은 경우 가격 자체가 쉽게 얘기해서 어, 엑스쓰리 이십디와 엑스쓰리 삼십디 가격의 딱 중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녀석 제가 타고 있는 엑스쓰리 삼공이 M 스포츠 패키지 같은 경우는 칠천육백만 원입니다. 그리고 M 패키지가 적용이 안 된 X라인 모델 같은 경우는 칠천삼백만 원이에요. 칠천삼백만 원. 근데 생각보다 어? 수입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또 이런 큰 사이즈의 SUV 치고는 어, 생각보다 가격이 비싸지가 않네라고 생각이 드실 겁니다. 저 또한 그랬고요. 왜 그러냐면 뭐 일단적으로 좀 경쟁 차종들과 비교하게 되면 보통 사기통 가솔린 엔진을 기반으로 바탕으로 만들어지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수입 중형 SUV 같은 경우 가격 자체가 거의 칠조 후반 아니면 팔조 초반으로 형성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근데 좀 옵션에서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surround view가 빠지고 통풍 시트가 빠집니다. 저는 이 두 개가 가장 아쉬워요. 이 두 개가. 그러니까 뭐 다른 건 뭐 반자율 주행도 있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 등등 뭐 여러 가지 편의 옵션은 장착이 돼 있어서 실제 주행을 제가 오 일 동안 시승을 했을 때 뭐 옵션에 대해서 불편한 감은 못 느꼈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엑스쓰리 이십아이와 이십디 같은 경우는 비엠더블유의 스포츠성을 느끼기에는 정말 역부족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두 녀석 모두 제로백도 팔 초대 이상이 진행이 되는 부분이고, 그러다 보니까 또 더불어서 이십아이 같은 경우는 연료 효율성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솔직히 얘기해서 엑스쓰리에서 이십디를 만났을 때는 확실히 조금 어, 뭐 가속력이라든지 운동 성능, 비엠더블유가 우리들한테 보여주는 스포츠의 디엔에이 자체는 조금 부족해요. 엑스쓰리 이십디 같은 경우는 칠천 중반대로 가격이 형성돼서 지금 출시가 막 된 엑스쓰리 삼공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같은 경우는 아, 제가 볼 때는 정말 아, 대박인 것 같아요. 정말 충분히 비엠더블유만의 그런 스포츠성을 충분히 느낄 수 있으면서 연비 효율성도 같이 두루두루 고루 갖춘 이 녀석이 정말 어떻게 보면 이 시대의 진정한, 어, 패밀리 아빠들의 드림 에스유브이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정말 개인적으로. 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그냥 처음에 어느 정도 좀 공부를 하시고 어느 정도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비엠더블유가 추구하고 보여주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의 그런 이해도 자체를 어느 정도 갖추고 있는 상태에서 차량을 타야 이 차량에 대한 장점을 정말 극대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 엑스쓰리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구매하시는 데 있어서 이 부분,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고요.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설명이 잘 됐나요? <laughs> 잘 됐을 거라 믿습니다. 일단은 최근에 자동차라는 개념 자체가 있지 않습니까? 자동차가 예전에는 잘 서고 잘 달리고 그게 정말 중요한 부분이었다면은 지금은 자동차가 잘 달리고 잘 서는 거는 당연한 기본 옵션입니다. 당연한 기본 옵션. 당연한 기본 옵션이지만 기존에 있는 전세대 모델에서 풀 체인지가 됐을 때 차량을 탔을 때, 어, 뭐 디자인적인 부분, 그다음에 기능적인 부분, 인테리어 이런 부분들이 많이 달라지긴 했어요. 그죠? F바디에서 G바디로 넘어오면서 외관, 뭐 실내 많이 변화가 있었고, 근데 개인적으로 뭐 이십디 엔진, 뭐 삼십디 엔진은 계속해서 유지가 됐다 보니까 솔직히 뭐, 어, powertrain이나 아니면은 그 녀석이 갖고 있었던 운동 성능에 대해서는 큰 감흥은 없었습니다. 그 변화에 대해서는 이십디 엔진, 뭐 삼십디 엔진이 약간 좀 질릴만 했었어요. 솔직히 얘기해서. 근데 요번에 이렇게 엑스쓰리라는 중형 에스유브이급에서 이 하이브리드, 특히 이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을 만나다 보니까 정말 색다른 그런 경험이었고요. 예전 같은 경우는 자동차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그냥 잘 달리고 잘 서는 거지 않았습니까? 근데 지금 시대가 변했기 때문에, 시대가 변했기 때문에 자동차가 잘 서고 잘 달리는 건 정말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빠르게 지금 변화하고 있는 이런 시대 속에서 빠르게 변하고 있는 이런 시대를 잘 따라가고 더불어서 우리의 라이프 스타일이 정말 다양해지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정말 평소에 즐기는 그런 라이프 스타일이 아주 많이 다양해지고 있는 시점에서 우리들과 자연스럽게 녹아들 수 있는 자동차야말로 이 시대에 정말 좋은 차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면을 봤을 때 이 BMW x3 삼공이라는 모델이 갖고 있는 다양한 매력, 퍼포먼스들은 제가 볼 때는 어, 앞으로의 더욱 다양해질 우리 라이프 스타일에 대해서 충분히 대응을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차량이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지금 전기차 충전소가 아무리 많아져서도 전기차 같은 경우는 전기차만 해도 장점이 있지만 아직까지는 우리가 연료를 보충하는 데 있어서는 아직까지는 그래도 주유소가 훨씬 더 빠르지 않습니까? 좀 더 편리하고 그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전기차 그리고 내연기관 이 다양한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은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나 만족스러운 그런 시간들이었고요. 물론 구매를 하시려는 분들도 상당히 있지만 어, 비엠더블유가 추구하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비엠더블유가 친환경 자동차에서 보여주는 그들만의 스포츠성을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꼭 한번 이 차량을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정말 너무 만족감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BMW x3 xDrive 삼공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시승기였고요. 아, 이름 너무 길었, 그죠? 자, 아무튼 지금까지 또 이렇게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네, 감사드리고, 그럼 저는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야, 이건 진짜 타본 사람만 안 되니까.